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라티비입니다. 어, 철권 팔 사 일 정도 했는데 어, 사 일 정도 해보니까 이제 제 개인적으로 이제 tier를 어느 정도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CNT 테스트, 네트워크 테스트 기간 사 일 동안 플스로 한, 한 거로 통해서 제 개인적인 한번 tier를 좀 매겨보고 그리고 한번 소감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보시고 아, 구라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구나 하고 그냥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작하겠습니다, 형님들. 일단 대부분의 분들이 다들 인정하실 거예요. 저도 아마 <clears throat> 이제 물골드한테 배워서 게임을 해봤는데 그냥 클라우디오가 넘사벽으로 그냥 제일 좋아요. 제가 느꼈을 때. 왜냐, <clears throat> 클라우디오가 음, 그러니까 히트 시스템을 너무 좀 약간 히트 시스템 자, 자체의 특성이 너무 사기적이고 starburst를 거의 이제 히트가 끝날 때까지 무한으로 쓸 수 있다는 점, 이것 때문에 너무 좀 사기적으로 좋다 이런 느낌인데, 근데 이런 것도 있어. 근데 만약에 히트에서 starburst 특성이 없어지면 의외로 또 클라우디오가 안 좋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왜냐면 세븐에 있던 오비트 슬라이스라든가 뭐 여러가지 뒷무릎 비타 카운터나 이런 것들이 없어졌기 때문에 어, 히트 시스템이 특성이 변경되면 완전 다른 거로 변경되면 다르게 될 수도 있는데, 현재 뭐 씨엔티에서는 좀 최강 라인이지 않을까 아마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패치를 할지 이거 좀 궁금하고, 그 다음에가 저는 이제 카즈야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사실 이 두 가지 캐릭터가 공통적으로 제일 좋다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사실. 근데 그 중에 이제 저는 클라우디오가 제일 좋다, 그 중에. 그래서 이걸 만약에 하나 정도 더 추가를 한다, 하나를 더 추가를 하죠. 이거는 하나를 더 추가하고, 음, 이거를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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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이렇게 놓죠. 클라우디오가 이제 가장 위에 있는 상위 위에 있고, 카즈야가 그 밑에라고 생각을 해요. 카즈야가 일단은 뭐 콤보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신몸지랄이라는 기술이 이제 오 타인데 이 타를 앉아서 십삼 도 때리기가 어렵고 기상킥도 때리기가 어렵고, 전타가 히트했을 때, 그러니까 일 타가 맞으면 전타가 히트에다가 어 거기에 문제는 보고 쓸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삼 타는 딜캐가 있지만 삼 타를 보고 딜캐를 하는 순간 사, 오 타 맞고 에너지가 칠십사 달고 벽에서 맞으면 벽공까지 쉽게 토네이도까지 연결하면 백십이 넘게 다는 콤보에다가 뭐 나락, 태세, 기원, 뭐 초풍, 콤보 뭐 이런 부분에서 뭐 히트도 나쁘지 않고, 그래서 몸, 신몸질만 써도 어느 정도 게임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아마 너프가 될 것 같긴 한데, 뭐 어쨌든 그런 범용성 부분에서 카즈야가 아마 그 다음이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이 다음이 중요한데, 그러니까 일단 이 다음에 제가 상대한 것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일단 폴, 그리고 잭, 그리고 그래서 킹, 그리고 딱 이 정도인 것 같거든요. 제가 느꼈을 때. <clears throat> 제가 느꼈을 때 이 정도 라인인 것 같아요. A가. 제가 느꼈을 때. 그러니까 순서는 사실 여기서 모르겠어요. 뭐가 제일 사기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이, 조, 이 정도 라인이 여기 로우를 넣을까 말까 고민했었거든요. 로우. 로우, 준, 뭐 아스카를 넣을까 말까 했는데 이 세 개는 확실히 좋아. 폴 같은 경우에는 히트를 꼈을 때 분권으로 이지선다가 가능하고 콤보도 나쁘지 않고 벽콤에서 토네이도 다음에 바닥 분권이 들어간다는 점. 그리고 잭은 어, 히트를 켰을 때 데미지도 좋고 콤보도 나쁘지 않고 여러가지 상황에서 뭐 상향을 먹은 점이 있고, 킹 같은 경우에 이번 수혜를 많이 받았어요. 카운터 잡기. 카운터 잡기가 수혜를 좀 많이 받아서 킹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실제로 십 프레임 카운터 자이언트가 있고 그 카운터로 인해서 이제 철권 에잇이 잡기가 안 풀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이렇게 좀 세 개를 놨고 A에서는 그 다음으로는 공통적으로는 비슷해요, 사실. 왜냐면 니나랑 니나는 사실 거의 만나본 적이 없고 나머지 캐릭터는 그냥 비슷해요. 그냥 뭐 예를 들어서 뭐 아스카, 진, 뭐 준, 화랑, 로우, 뭐 nina, 그리고 솔직히 샤오는 제가 상대를 단 한 번도 못 해봤거든요. 사실 샤오는 샤오는 솔직히 모르겠어. 샤오는 모르겠고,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안 해봤는데 일단은 제가 느끼는 거 이렇게. 그래서 아스카 같은 경우, 그러니까 여기 순서는 사실 여기 라인은 순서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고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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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놨어요. A는요. 아스카 같은 경우에는 기술들이 많이 좀 신기술들이 좋은 기술들이 있고, 얘도 도발처럼 장전되는 기술에서 강화되는 기술이 있고 많이 좋아지는 느낌이 들고, 진 같은 경우에는 뭐 세븐보다는 확실히 안 좋습니다. 세븐보다는 안 좋은데 어쨌든 기술들이 고성능 기술이 있어서 그냥 여기 낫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잘 몰라요. 날목당하는 기분도 있기는 한데 막 엄청 나쁜 느낌은 아니었어요. 상대하기도 좀 버겁고. 그래서 브라이언까지 A로 놓자. 브라이언까지 A 놓는 게 맞는 것 같다. 브라이언까지 A 놓자. 그리고 화랑 같은 경우에도 사실 뭐 슈돌이 콤보가 안 된다는 거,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너프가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clears throat> 이번에 뭐 기술들이 신기술들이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화랑이 뭐 플라에서 찍기 다음에 콤보도 되고, 그리고 얘가 또 히트에서 켰을 때 히트 스매시도 하단에다가 기술들이 많이 강력한 부분도 있고, 뭐 로우도 마찬가지로 뭐 여러가지 히트에서 쌍절곤, 뭐 쌍절곤 썼을 때 노딜에다가 히트를 키면 콤보가 연결된다는 거, 뭐 여러가지 기술 좀 강화되는 거. 근데 사실 니나는 몰라요.
nina는 사실 모르겠어. nina는 좋은지 안 좋은지를 판단 유무가 별로 안 되는 게 상대를 거의 해본 적이 없어요. 그냥. 그리고 브라이언 같은 경우에 굉장히 콤보가 멋있고 삼 오른손 왼발이 딜캐가 거의 안 되고 이번에 콤보 루트가 굉장히 많아지면서 도발 다음에 여러가지 기술이 강화됐다는 점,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래서 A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라인이 저는 비슷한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냥 이 B 라인에 그냥 라스, 리로이, 뭐 리리, 아스카 이렇게 이렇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여기 라인에 여기 라인에 이 정도 라인인데, 근데 리로이가 되게 의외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리로이가 세븐에 비해서 정말 많이 안 좋아진 것 같아요. 제가 느꼈을 때. 왜냐면 총경이 허쳤을 때 후딜이 엄청나고 이제 쌍용경 나락이 그냥 필드에서 그냥 못 써요. 독보 자세에서밖에 못 쓰고 왼어퍼가 후딜이 엄청 커졌고 뭐 너프된 게 너무 많어. 기술 캐릭터는 멋있어졌는데 성능은 정말 세븐과 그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리고 뭐 라스는 사실 많이 좋아졌거든요. 세븐에 비해서. 뭐 엘보 코너나 맞추면 카운터 시에 콤보가 되고 뭐 여러가지 기술도 좋아진 거 맞는데 그냥 구두 닦기도 이로 하면서 계속 되고 이, 이제 삼이 아니라 이로 하면서 누적, 그러니까 이로 하고 바로 양손을 눌러주면 앉는 상태에서 양손이 이제 구두 닦기로 나가고 뭐 여러가지 자세가 있는데 단점이 여전히 비슷하고, 리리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세븐보다도 안 좋아요. 세븐보다. 왜냐면 리리가 호밍기 카운터 없어졌고 알롬에도 콤보가 안 되고 디돈 상황에서 파크가 사실 없어도 되거든요. 디돈 상태에서 오른손이 파크인데 중단인데 그게 파크가 아니면 차라리 나, 나을 것 같아. <clears throat> 왜냐면 디돈 상태에서 오른손이 딜캐가 됩니다. 딜캐가 되고 뭐 템페스트도 딜캐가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지금 십일 프레임으로. 그러니까 디돈 상태에서 오른손 파크가 딜캐가 데, 파크가 되면서 딜캐가 된 거, 템페스트, 알롬에 콤보 안 되고, 대신 좋은 게 이제 키티가 카운터 시에 쌍장난 삼 오른발 오른발 확정에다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전히 뭐 콤보가 불안한 거 뭐 여러 가지 레이지 드라이, 그러니까 어쨌든 그리고 히트 스매시가 디돈 상태에서 하단에 나간다는 건 좋은 건데 디돈 상태에서 좀 강제된다는 점 뭐 여러 가지가 있고요. 여전히 단점이 비슷하게 돼요, 세븐이랑. 그래서 그냥 B라고 놨습니다. 그리고 샤오 같은 경우에는 얘도 상대를 해본 적이 없어. 그래서 모르겠어요, 샤오를. 상대를 거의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 B 라인에 있는 캐릭터들은 그냥 느낌이 아 이거 별로 안 좋다 그런 느낌이 드, 들어서 이렇게 놨고, 뭐 A 라인은 어 나쁘진 않은 것 같다 이런 느낌. 그리고 S 라인부터는 좀 좋은 것 같은데, 그리고 에스에스부터는 여기서부터는 사기 사기.
그리고 여기 에스에스에스는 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클라우디오는 얘도 오프레임 잡기도 있어. 클라우디오 누적으로 해서 구, 팔 양손하면 잡기가 좀 잘 안 보여요. 그것도 있고, 자, starburst가 히트 시스템에서 무한으로 나간다는 게 얘를 위한 시스템이야, 그냥. 그러니까 starburst 불기술을 다섯 번 쓴다고 보시면 돼요. 다섯 번, 여섯 번. 그러니까 말이 안 됩니다. 뭐 카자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제 구라가 생각하는 어, 티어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모두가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겠지만 그냥 말 그대로 구라의 개인 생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티어표는 이렇게 작성을 해봤고요. 이걸 바탕으로 해서 이제 메모장에서 제가 철권 팔 소감을 한번 써볼게요. 철권 팔 소감. 좀 더 글씨를 크게 해서 일단은 어 이번에가 네, 네트워크 테스트잖아요. 이번 이제 플스 스팀 철권 팔 어, 플스 스팀 네, 네트워크 그 테스트 이거죠, 이번에. 어 그냥 그래서 첫 번째 네트워크부터 말씀, 네코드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플스를 제가 어쨌든 해봤는데 어 플스 네코드 어 저는 아, 나쁘지 않은 것 같다. 그래서 다음 주에 하는 어, 스팀 네코드 기대가 많이 되고, 크로스 매칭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기대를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플스 네코드 어, 예, 철권 세븐에서는 좀 솔직히 하기 힘들거든요. 근데 어, 에잇에서는 좀 나쁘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근데 이펙트 어, 좀 <laughs> 많이 화려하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이 기술이 잘 안 보인다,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어, 이번, 이번 주에 만약에 이제 스팀 그리고 플스 네코드 같이 하는 거에서 이펙트 좀 줄이는 설정이 있는데 이거 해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이펙트를 그냥 노멀로 보통으로 했을 때 와, 정말 화려해요. 그래서 클라우디오 불, 불, 불이 있는 상태에서 소모하고 starburst에 있는 상태에서 일라를 썼을 때 안 보여요, 캐릭터가. 그래서 이거를 이펙트 줄이는 설정인데 이거 해보고 게임을 이번에 좀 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너무 노멀로 했을 때는 기술들이 안 보이고 너무 화려해서 뭐가 뭔지 좀 구별이 안 될 때가 많아요. 그리고 세 번째, 어, 캐릭 밸런스는 말씀드리진 않을게요. 캐릭 밸런스는 뭐 어쨌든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히트, 히트 시스템.
이게 사실 일산에서 그 알파 테스트, 알파 테스트 당시에는 한 라운드에 히트 두 번 썼습니다. 알파 테스트 당시 일산에서 한 시간 동안 게임했을 때 그때 당시에 한 라운드에 히트 두 번 썼어요. 지금 한 번 쓰죠. 두 번 썼어요. 그러니까 두, 진짜 두 번, 이번, 이번 테스트에서 히트 두 번 썼으면 진짜 게임이 아니었다. 한 번이라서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 그리고 어, 캐릭터, 캐릭터 간의 히트, 어, 특성 유무 때문에 밸런스를 맞추기 쉽지 않아 보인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할지 궁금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레이지 드라이브라는 철권 세븐의 시스템이 있는데 레이지 드라이브 그 시스템 때문에 캐릭터 간의 티어의 간극이 어느 정도 발생했다고 생각을 해요. 세븐에서. 어쨌든 레이지 드라이브가 좋은 캐릭터는 마지막 역전이 가능했기 때문에. 근데 이번에 철권 에잇에서는 히트 시스템이 어쨌든 레이지 드라이브의 강화판이라고 보는데, 이게 레이지 드라이브가 없고 히트가 있어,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것 때문에 밸런스가 아마 밸런스, 캐릭터 간의 밸런스가 어느 간극이 있을 거라고 보는데, 이게 특성이 있어요, 캐릭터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클라우디오는 이 히트 시스템의 수혜자예요. 최고 수혜자. 스타버스트를 불이 있는, 불이 안 꺼지고 계속 쓸 수가 있거든. 그래서 이거를 잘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잘 맞출 필요성이 좀 있어 보여. 왜냐면 이게 켜, 격차가 좀 심해, 약간 어느 정도는. 근데 앞으로가 그래서 이제 어떻게 격차를 줄여 나가면서 합리적으로 할지 패치를 할지 이게 되게 중요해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어 히트를 켰을 때 또 상대 리커버리 에너지가 생각보다 좀 많이 달긴 해요. 그래서 실제로 히트를 켰을 때 공격을 막 계속하고 콤보를 때렸을 때 에너지는 내가 차는데, 리커버리 에너지 차는데, 상대 가드 시켰을 때 리커버리 에너지가 많이 깎여서 그 히트로 인해서 히트로 승패가 결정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히트로. 히트가 그만큼 되게 중요해요. 라운드로. 그리고 네 번째는 어...
로딩. 어, 정, 많이 좋아졌다. 그러니까 게임이 팍팍팍팍 진행돼요. 엄청 빠르게 빠르게 팍팍팍팍 진행된다 이런 생각이 들고, 다섯 번째, 음, 그래픽. 와, 그래픽 너무 좋아졌다. 세븐, 세븐, 철권 세븐이랑 비교가 안 된다. 그러니까 넘사벽이에요. 그래픽이 진짜 너무 좋아졌어요. 너무 넘사벽으로 좋아졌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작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어쨌든 또 스팀이랑 같이 이제 크로스 매칭이 될 텐데, 그래서 아마 밸런스 패치는 없겠죠. 어차피 내 코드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제 조금 더 이제 다양한 캐릭터 좀 해볼 예정이고, 그래서 철권 팔 어, 저도 기도를 합니다. 잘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앞으로 이제 지금 아직 게임이 나온 게임이 아니고 계속 테스트가 앞으로 계속 진행될 텐데, 어, 앞으로 테스트 하면서 계속 발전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이걸 바탕으로 해서 어쨌든 이런 테스트를 하는 이유가 어쨌든 피드백을 받고 더 좋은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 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요. 저 구라티비도 철권 팔 뭐 테스트 같은 거 있으면 신청을 해서 최대한 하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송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구라티비였습니다. 피스.